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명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을 깨어내고 마음에 대한 목표를 세워보도록 할게요. 아침이라 몸부터 가볍게 풀어보겠습니다. 그곳이 어디든 지금 있는 곳에서 가장 편안한 자세로 앉아보세요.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 편안하게 움직여 봅니다. 목 주변을 조금씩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어깨의 긴장감도 풀어줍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이어가면서 이제는 숨을 마시면서 어깨를 귀 가까이 으쓱 당겼다가 숨을 내쉬면서 아래로 툭 풀어줍니다. 두 번만 더 반복해 볼게요. 숨을 마시면서 어깨를 귀 가까이 당겼다가 내쉬면서 툭 풀어주고 한 번 더. 이제 명상을 할 수 있는 자세로 앉아 양손은 편안하게 무릎 위에 올려놓고 두 눈을 부드럽게 감아주세요. 미간 사이 긴장감, 얼굴 긴장감 없이 표정도 편안하게 만들어 봅니다. 어깨와 귀가 멀어지도록 다시 한번 어깨의 긴장감 풀어줄게요. 천천히 코끝을 통해 호흡이 들어왔다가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이제 큰 호흡 몇 차례 반복할게요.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입으로 후 하고 비워냅니다. 한 번 더 코로 숨 깊게 마시고 입으로 후. 이제 한 손 또는 두 손을 복부 위에 올려놓습니다. 내 몸을 더 깊게 깨워주는 복식호흡으로 이어갈게요. 코로 숨을 마시면서 복부를 팽창시키고 내쉬면서 복부를 쏙 끌어당겨줍니다. 숨을 깊게 마시면서 복부를 채우고 이젠 복부에서부터 바람이 빠져나오듯 숨을 비워냅니다. 지금 내가 하는 복식호흡을 통해서 호흡을 깨어내고 전신을 깨워내 봅니다. 지금처럼 호흡을 반복하면서 서서히 두 번째 스텝으로 이어갑니다.
복부 위에 있던 손을 무릎 위로 가지고 옵니다. 마시는 숨보다 내쉬는 숨의 길이를 길게 가져갑니다. 반 스텝에서 한 스텝 정도 내쉬는 숨의 길이를 길게 해보세요. 카운트에 맞춰 호흡합니다. 숨을 마십니다. 하나, 둘, 셋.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시며 하나, 둘, 셋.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이제 마음속으로 카운트하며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쉬는 것을 두세 차례 반복해 봅니다. 마시는 숨보다 내쉬는 숨의 길이가 길 때 다음 들어오는 숨이 더 깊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호흡에 집중하면서 지금부터는 나의 호흡을 알아차리는 연습을 해볼게요. 숨을 마실 땐 들어오는 숨에 주의를 가지고 가고 내쉴 때는 비워지는 숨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의식적으로 호흡을 반복합니다. 호흡은 늘 이 순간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마시면서 내 코를 통해 들어오는 숨을 느껴보고 숨을 내쉴 땐 내 코를 통해 나가는 숨을 느껴봅니다. 호흡에 주의를 기울였을 때 외부로 향해 있던 나의 주의가 나의 내부로 들어옵니다. 최대한 집중하고 세 번만 더 반복해 봅니다. 이제 호흡에 주의를 기울인 상태로 한 손 또는 두 손을 가슴 중앙 위에 올려놓습니다. 지금 호흡하고 있는 나를 느껴봅니다. 나의 호흡을 느껴주고 또 내 마음을 느껴주면서 괜찮다면 오늘 하루를 보낼 그 마음을 한 단어로 떠올려 보세요. 사랑, 행복, 열정, 그 어떤 단어도 괜찮습니다. 말이 가진 힘을 믿고 내가 정한 마음의 목표를 몇 차례 반복해서 이야기해 봅니다.
두세 번의 깊은 호흡을 이어가면서 지금의 마음을 기억하고 내가 세운 마음의 목표를 마음 안에 단단하게 새겨줍니다. 준비가 되면 양손 무릎 위에 올려놓고 두 눈 부드럽게 떠줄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